안녕하십니까, F낚시 홍문입니다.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. 자, 10,000원 이상의 가치지만 10,000원에 드리는 만원샵 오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한동안 좀 쉬었었는데 오늘 한번 달려볼게요. 오늘 67번 상품이고요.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여기 야광 케미. 야광 케미가 여기 빨간색, 초록색과 야광 케미가 되어 있는 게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한쪽은 야광이 그 초록색이고 한쪽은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야광 케미가 하나 한 종류, 그리고 전갱이 이제 그 사비키 세트, 아지 사비키 세트 해서 요즘 tinsel하고 들어가 있고 야광에 축광에 다 돼 있는 이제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 9호를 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사비키 세트 하나, 그리고 볼락, 지금 딱 시즌이죠. 볼락 카드 채비, 볼락 사비키 채비 해가지고 요런 제품 일본에서 다 나온 제품들이고, 볼락 채비, 전갱이 채비. 근데 볼락 채비, 전갱이 채비는 두 개 다 호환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요 하나 금액만 해도 450엔이거든요. 그러니까 5,000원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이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마루후지 건데 굉장히 10,000원 이상의 가치지만 10,000원에 드리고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축 고무, 그래서 파이가 수축 튜브.
수축 튜브.
그래서 20파이에 1000mm로 되어 있습니다. 길이는 5m고요. 5m고, 그래서 뭐 낚싯대 감으실 때나, 낚싯대 보호할 때 감으실 때나, 아니면 뭐 테니스 라켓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수축 튜브 사용하시죠. 5m면은 진짜 싼 겁니다. 5m 다른 데서 구입을 하시려고 하면 몇만 원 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 네 가지 상품 합쳐서 67번이고 10,000원에 드린다는 점, 세트는 5세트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케미, 그리고 사비키 채비 2개, 수축 튜브 1개 해서 일괄 10,000원이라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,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